며칠 뒤 집 근처의 치과병원에 도착한 할머니.
어금니가 없어요.
어금니가
없어요. 아, 이가 다, 다 망가져갖고 밥을 제대로 못 먹어요.
식사하시기 힘드시겠네. 불편하겠네, 많이.
예, 대부분 씹지 못해요. 국물 있는 종류로 먹지. 음, 당뇨,
어떤 거 있으세요? 당뇨. 당뇨랑 또 뭐?
협심증, 콜레스테롤, 항상.
협심증. 음, 수술하시거나 입원하신 적 있으세요?
예.
언제 하셨어요?
오래돼서 젊었을 때.
아, 그거는 괜찮으시고.
교통사고, 어, 교통사고.
음, 어, 지금 약 드시는 거 어떤 거 있으세요?
지금 약 드는 거 그렇게.
이거 세 개?
쓰레기통이 없어요?
쓰레기통이 어디?
응.
여기 안경이랑 귀걸이 다 빼주세요.
어, 그래?
틀니 안 하셨죠?
예. 해놓은 거는 있어요. 응.
앞니론 솜파인데 물어보세요, 여기.
너무 오랫동안 아픈데도 방치한 할머니의 치아. 우선 검사부터 하나하나 이루어지는데요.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지켜야 할 그녀의 건강. 진료실로 향하는 발걸음이 조금은 무겁기만 합니다.
연세가 어떻게 되세요?
육십아홉이요.
엄청 정정하시네.
예.
어? 와. 육십. 아.
아, 여보세요.
아.
정숙 씨의 치아 상태를 꼼꼼하게 점검하시는 주치의 이도훈 원장. 그런데 그의 시선이 조금 걱정스럽게 느껴지는데요.
물어보세요?
아, 물어보세요.
물어보세요? 음, 지금 틀니 끼세요?
아니요, 아무거나 안 예.
한 번도 안 껴보셨어요? 와, 그러면은 적응하기 힘드실 텐데. 잇몸 질환도 군데군데 있고, 또 치아 이 씌운 거 중에서 안에서 또 이가 깨져 있고, 그래서 지금 한 번도 틀니를 사용하지 않았지만 이제는 틀니를 피할 길이 없어요.
예. 예. 이대로 그냥 살았어요. 예. 예.
지금 한번 이렇게 뺄 거 빼고 정리할 거 정리하고 또 치료할 거 치료하면 위아래가 뭐 완전 틀니는 아니어도 부분적으로 위아래가 틀니가 들어갈 수밖에 없는 그런 케이스예요.
예. 너무 살다 보니까 이렇게 됐어요.
어. 아이고, 괜찮아요.
내, 내 몸뚱아리는 생각을 안 했어요. 그냥 오로지.
어, 오히려 오히려 어머니 같이 이렇게 많이 망가져가지고 오신 분들이 더 막 우리도 막 일하고 싶은 욕구가 생겨.
아유, 감사해요.
<laughs> 지금 아마
죄송해요.
오랫동안 아이들을 돌보고 자신은 돌보지 않은 탓에 이미 잇몸과 이가 상당 과정 망가진 상태.
아시겠지만 뿌리 단계예요. 어, 제가 잠깐 설명드릴게요. 이 세 개는 틀니 인대 앞니 님은 어, 어금니가 다수의 치아가 결손된 그런 상태이고요. 나머지 치아들도 썩 어, 별로 좋지 않은 그런 상태입니다. 저희 병원에서 위아래 틀니와 함께 다수의 치아를 보철 치료로 마무리를 해드릴 그런 예정입니다. 이정숙 님이 어, 앞으로 식사를 하시는데 어려움 없도록 저희 병원에서 최선의 노력을 다해드릴 그런 예정입니다.
이제 그녀도 치아 건강을 되찾고 아이들과 함께 오래도록 행복하기만을 꿈꾸어 봅니다.